김복희 자매 연주, 은혜스러운 연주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저의 설교를 지난날 저의 그 대학 시절에 있었던 한 가지 이야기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난 60년, 70년, 80년대에 우리나라 대학에 미국에서 들어온 몇 선교 단체들이 캠퍼스 선교에 열정을 쏟은 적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 선교 단체들은 기독교 복음을 매우 간단 명료하게 만든 영적 원리를 가지고 학생들에게 기독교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 영적 원리를 바탕으로 한 양육 교재로 성경 공부도 했습니다. 그 선교 단체들은 자기 교파를 만들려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사회와 교회 중간 지점에서 학생들을 교회로 인도하는 가교 역할을 했습니다. 이들은 학원 선교에 상당한 공헌을 했습니다. 각 선교 단체들은 그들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특성들이 있었습니다. 저도 대학생 시절 한 선교 단체에 가입한 적이 있었습니다. 선교 단체마다 표현이 다르기는 하지만 기독교 복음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신학 원리들이 있었습니다. 선교 단체들은 각기 특성이 있는 반면에 공통점도 있었습니다. 그 공통점은 구원의 확신이었습니다. 이미 신앙을 가진 사람이 선교단체에 가입하려고 할 때 첫 질문이 언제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되었느냐고 꼭 묻곤 합니다. 그리고 새로 기독교 신앙에 입문한 학생들에게 구원의 확신을 갖게 하는 것이 그분들의 목표이기도 했습니다. 언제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되었느냐, 구원의 확신이 있느냐라고 하는 문제는 매우 중요한 명제입니다. 그러한 그 질문에서는 구원을 한순간의 사건으로 이해합니다. 예수를 주로 고백하면 구원받았다 인정합니다.
그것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이 강조될 때에는 구원은 이미 끝난 일로 여길 수 있기 때문에 신앙생활이 느슨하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이미 구원받은 빌립보 공동체 교인들에게 너희들에게 구원의 확신이 있느냐고 묻질 않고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문장으로 볼 때 명령문입니다. 이 말은 구원이 인간의 행위로 얻어진다는 뜻이 아니라 이미 받은 구원이 삶 속에서 또는 일상 속에서 완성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구원은 한순간의 사건이 아니라 하루하루 우리의 일상에서 완성되어 가야 하는 여정입니다. 두렵고 떨림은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 진지함, 책임감을 갖게 만듭니다. 그것을 의미합니다. 신앙생활은 가볍게 흘러가는 종교적 습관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서 나를 돌아보는 진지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신앙의 위기는 진지함, 책임감이 사라졌을 때 오곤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우리는 쉽게 자기 중심으로 흐르게 됩니다. 두렵고 떨림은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고 은혜의 자리로 다시 이끌어 갑니다. 바울은 이어서 말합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시게 하시니라. 행하게 하시니라. 이 말은 구원을 스스로 만들어 가라고 하는 뜻이 아닙니다. 이미 선물로 받은 구원이 어떤 것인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가는 여정 속에 하나님이 함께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노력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소원을 주시고 순종하게 하십니다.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은 내 힘이 아니라 내 안에서 일하시는 하나님 역사에 순종해서 옵니다.
예수님을 믿는 순간 구원이 시작되었고 이제 우리는 그 구원을 매일의 일상에서 완성해 가야 합니다. 구원에는 우리가 되어 가야 할 미래가 있습니다. 믿음의 여정에서 우리가 잃어버리기 쉬운 것이 바로 진지함, 참됨입니다. 신앙은 진지함이 없으면 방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바울은 이미 받은 구원을 완성하라고 합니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이미 시작되었지만 그 구원의 열매가 나의 삶에서 완성되어 가려고 하면은 진지함과 참됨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하는 마음의 태도, 어떤 일을 하든지 은밀한 가운데서 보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서 행하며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빛을 드러내는 일 등 모두 구원을 이루어가는 과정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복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구원을 이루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거룩을 향한 소원을 심어주시고 그 소원을 따라 살 수 있도록 능력과 방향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정에서 나를 중심으로 한 생애 계획을 자꾸 하나님께 양보하게 됩니다. 신앙의 여정은 은혜와 순종의 협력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시지만 그 일에 진지함과 참됨으로 응답하는 일은 이제 우리의 몫이 됩니다. 우리가 할 일은 오직 하나, 하나님이 내 안에서 일하시도록 문을 열어드리는 일입니다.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성령의 감동으로 응답하고 하루하루 일상에서 하나님을 참된 마음으로 경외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저는 태어날 때부터 부모로부터 신앙을 물려받았기 때문에 85년 동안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정을 살아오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저의 인생의 여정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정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은 청년기에 들어서서입니다.
그 전까지는 단순히 교회에 출석하는 것이 하나의 습관이었고 또 그 이면에는 두려움과 공포였습니다. 저의 생애 여정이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나서, 그리고 저 자신이 하나님의 길들임 손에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점진적으로 저의 개인의 계획을 하나님께 양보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저 스스로 이상적인 자아상을 만들어서 저 나름대로 그것을 완성해 보려고 여러 가지 삶의 규범을 만들어서 실현해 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 되어가는 것 같다가 실패하곤 했습니다. 저의 삶에는 프로세스, 즉 progress가 없는 반복되는 실패와 후회, 강박관념이 저를 지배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정이 시작되면서 저의 이상과 결심을 내려놓게 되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반복되는 실패가 아닌 생애 여정의 진행이 있게 되었습니다. 도덕적인 잘못과 실수가 있었지만 원점으로 돌아가질 않고 그 자리에서 회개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정이 진행되곤 했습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지속적으로 여정의 길을 포기하지 않고 진행해 나가게 만들었습니다. 그게 용서의 위력입니다. 목사 안수와 함께 하나님과 인간을 탐구하는 구도자의 삶을 시작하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정은 그전보다 더 진지하게 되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저의 생애 전 과정에 하나님의 길들임이 있었다고 하는 것을 제가 인정합니다. 태어나서부터 그 사실을 깨달은 것은 아니지만은 제가 알지 못했던 시절에도 저의 생은 하나님 손에 있었습니다. 그러한 길들임에서 저는 안목의 정욕, 육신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서 자유롭게 되어갈 수가 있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가 점점 확실하게 이루어지기 시작했다는 걸 제가 인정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라는 말씀은 지금도 제가 하나님께 진지함과 참됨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정의 진행형이 되게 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제가 확실하게 알고 있습니다. 진지함과 참됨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정의 진행형이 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제가 확실히 인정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의 여정이 우리 홀로의 외로운 길이 아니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정이라는 사실은 너무 놀랍고 경이로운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는 우리가 살아가야 할 의미와 목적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진정 자유인으로 되어가는 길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룬다는 것은 우리의 일상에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야 할까라는 질문을 해볼 수가 있겠지요. 나의 이상대로 고상하게 되려는 것을 하나님께 양보해야 됩니다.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의 빚어가심에 자꾸 맡겨야 됩니다. 하나님은 나를 빚어가시는 훌륭한 아티스트다. 그분이 나를 빚어가도록 자꾸 맡겨야 됩니다. 거기에 평안이 있고 자유가 있고 하나님의 임재의 경험이 조금씩 조금씩 이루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여정에서 실수와 잘못을 저질렀을 때 원점으로 돌아가지 말고 회개하고 계속해서 여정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전 같으면은 삐꼬 가면 또 돌아가고 삐꼬 가면 또 돌아가고 항상 그것이 반복이 되었다고 하면은 이제는 그런 과정을 넘어서게 된 것입니다. 이 사랑과 섬김의 삶을 또 실현해 가야 합니다. <clears throat> 이 여정은 현실에서 끝나질 않고 우리의 의식 세계를 초월한 영원한 시간으로 인도된다고 하는 것을 제가 확실히 노년에 더 믿고 있습니다. 이 여정이 현실로 끝나고 무덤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정이 저 영원한 시간으로 인도된다고 하는 것은 이 노년을 맞이한 저에게 상당히 고무적이고 노년을 평안하게 자유하는 삶으로 살게 만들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서 우리 안에서 일하십니다. 여러분, 이거 상당히 중요해요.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서 우리 안에서 일하십니다. 사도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서 우리 안에서 일하십니다. 빌립보 공동체 안에서, 빌립보 공동체 개개의 지체에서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꼭 선교사로 가고 설교를 하고 그런 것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일하시고 또 내가 거기에 참여합니다. 우리 가운데 선한 소원을 두시고 그 소원이 열매 맺기를 하나님이 늘 기다리십니다. <clears throat> 그러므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자꾸 신뢰하면서 순종하며 이제 응답해 가야 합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하늘의 창공에 떠 있는 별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정을 갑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것을 말씀하시옵소서. 그렇다고 제 즐거움이 다 빼앗기고 억지로 거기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진정 내 즐거움과 내 기쁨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하면서, 그전까지는 내 즐거움과 내 기쁨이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컴플렉스가 많은, 열등감이 많은 데서 오는 어떤 고상한 계획, 그걸 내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걸 내려놓고 나니까 얼마나 좋은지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바가 진정 내가 되어갈 그것이구나. 진정 나의 것이 바로 하나님 안에 있구나 하는 걸 이제 알게 되면서 상당히 기뻐하는, 상당한 그 평안을 찾게 되는, 아, 하나님 안에 나의 모습이, 나의 길이 있구나, 나의 앞날이 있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자꾸 신뢰하게 되고 순종하면서 이제 응답하게 됩니다.
이번 이 12월 마지막 일상은 이런 주제로 이제 우리가 나눔을 가지려고 합니다. 금년도 마지막 일상의 주제가 결론으로 이 문제와 관련이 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게 믿음입니다. 그분에 대한 깊은 신뢰 속에서 함께하는 믿음이 거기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제 오늘 선거도 있다고 해서 제가 출마하는 건 아닙니다만 <laughs> 우리 장로님 제 신임인데 그래서 제가 설교를 길게 하지 않으려고 준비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 개인의 기도문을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는 것으로서 설교의 결론을 끝을 맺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자세히 들어보세요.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세월을 따라 여기까지 인도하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젊은 날에는 미처 알지 못했던 주님의 손길이 뒤돌아보니 저의 삶의 모든 굽이굽이에서 함께 하셨음을 고백합니다. 연약함이 늘어나는 이 시기에도 저를 붙들어 주시고 마음의 평안을 주시며 하루하루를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제가 지나온 시간 속에 있었던 기쁨도 슬픔도 상처도 모두 주님의 지혜 안에서 새롭게 다듬어 주셨습니다. 이제는 제 삶의 속도가 느려져도 주님의 사랑은 더 깊이 느껴지고 세상의 소리가 작아질수록 주님이 들려주시는 말씀은 더 또렷하게 들립니다. 주님, 이 은혜를 감사합니다. 남은 생애 동안 저의 마음을 더 부드럽게 하시고 저의 말과 행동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빛이 되게 하시며 주님을 더욱 닮은 삶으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지금까지 지켜주신 은혜처럼 앞으로의 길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제 숨이 닿는 날까지 감사와 찬양이 제 삶에 끊이지 않게 하옵소서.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노년이 될수록 더 분명해집니다.
노년이 될수록 더 확실해집니다. 그게 노년의 기쁨이요 즐거움이요, 그게 노년의 축복이라고 하는 걸 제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모새골 공동체 가운데도 우리 개개인에도 하나님께서 선하신 뜻을 두시고 늘 거룩을 향해서 머리를 들게 만드시고 그 거룩을 향해서 나아가게 만들어 주십니다. 이걸 놓치면 안 됩니다. 이걸 놓치면 안 됩니다. 이걸 붙잡아야 됩니다. 우리 예수 믿으면서 가장 소중한 것은 다 뒷전에 밀리고 전부 개인의 욕심과 야망과 그런 데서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면은 이거는 안 됩니다. 그건 깊이 반성해야 될 문제입니다. 오늘 2025년도가 다 저물어 가고 또 새해가 밝아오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계획과 어떤 마음을 가지고 새해를 준비하고 계시는지요? 여러분들의 야망, 여러분들의 갈등, 컴플렉스에서 나오는 어떠한 것을 붙잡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자꾸 끌어들이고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그런 신앙으로 이를 악물고 새해를 또 시작하려고 하시는지요? 이거 깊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그것을 얻기 위해서 철야도 하고 금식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그건 잘못된 길입니다. 그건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런 것을 다 양보해야 됩니다. 제가 양보하라는 말을 자꾸 우리 모세골에서도 일상 때 얘기를 합니다. 그런 것들을 자꾸 양보하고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셔서 문 밖에 세워두지 마시고 그분이 내 삶을 견인해 가도록, 나를 빚어가시도록, 그리고 그분과 함께 하는 생애 여정이 자꾸 익어가도록 우리는 그런 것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 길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가시기를 기뻐하고 계십니다. 오늘 마지막, 제가 금년도 마지막 설교입니다마는 우리는 그런 길로 가야 됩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거기에 지난 수요일에도 잠깐 지난 금년 수요 예배 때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거기 존재의 기쁨이 있습니다.
거기에 계속해서 하나님과 대화의 호흡이 끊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계속해서 삶을 긍정할 수 있는 의미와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는 말이 실제로 피부로 와닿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구나 말이지. 바로 이것이 복음의 특징이구나. 그걸 깨닫게 됩니다. 우리 금년 한 해 살아온 것을 돌이켜보고 다 한번 결산하고요. 새해에는 우리의 방향을 또 한번, 우리 모세골에는 그 리뉴얼이니까 말이죠. 또 한번 우리의 새해의 삶의 방향을 또 재수정해야 될 것이 있으면 정직하게 솔직하게 변명하지 말고 남 탓하지 말고 재수정해서 또 걸어가도록 하십시다. 금년과 같은 똑같은 진부함, 금년과 똑같은 갈등, 역겨움, 그것이 내년에 또 이어진다고 하면은 그건 참 반성해 봐야 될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삶을 주시기를 원하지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진정, 진정 임영수가 되어가야 할 참다운 길은 그분 안에 있습니다. 그걸 깨닫는 순간에 아멘 감사합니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십시다. <clears throat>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2025년도가 다 저물어 가며 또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을 또 맞이하게 됨을 감사합니다. 금년 한 해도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씨앗이 우리 가운데 자랄 수 있는 모든 여건을 주신 걸 감사합니다. 고난과 역경과 오늘의 한국의 정치 상황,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심어주신 구원의 씨앗이 자랄 수 있는 밑거름이 될 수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새해에도 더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남은 구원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